안녕하십니까, 무심입니다. 조금 전에 쥐 극방생 특별 사면 안 올려드렸죠. 그래서 뭐 그냥 뭐 <clears throat> 소소한 말씀을 제가 드린 것이고, 지금 이 시간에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날씨도 지금 무덥고 한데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또 심오한 저의 한번 법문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우리가 그 참 부처님 그 경전이 참 무수히 많은데 그 반야심경과 그 법성게 있죠. 요것이 요 두 개가 <clears throat> 경이 우리가 참 약방의 감초입니다. 모든 법회나 뭐 의식이나 예불이나 할 적에는 항상 그 마지막 부분으로 장식하는 것이 반야심경이고, 또 법성게는 또 뭐 영가단에 영가님들 또 들으시라고 또 법성게를 하고 이라 합니다. 또 뭐 광명진언 마지막으로 뭐 광명진언도 하고 하는데, 엑기스 중에 엑기스고 골수 중에 골수라. 지금 마음을 조금 밝히고 참 그 생각을 해보니까 이 반야심경과 법성게의 모든 그 심오한 뜻이 다 담겨져 있어요. 뭐 반야심경도 말할 것 없지만은 법성게 같은 경우는 이 보면은 정말로 참 뭐 일중일체 다중일, 일적일체 다적일, 뭐 일미진중 함시방, 뭐 일체진중 여겨시, 뭐 무량원급 적일염, 일염즉시 무량급, 이런 것들 보면은 하나에 모두 있고 많은데 하나 있어 <clears throat> 뭐 하나 곧 전체이고 전체 곧 개체이니, 이러한 뜻들을 더 의미를 해보면은 요즘은 야 참말로 그 의상대사가 법성게를 참 당나라 유학까지 갔다 온 그 공부의 그 보람이 있네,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하나에 모두 있고 많은데 하나 있다. 하나 곧 전체이고 전체 곧 개체이다. 이 말은 이 하나라 하는 것은 우리가 뭐 법문할 때 하나라 소리를 많이 하는데, 오직 하나다, 뭐 오직 한 마음이다 하는데, 그 하나라 하는 것은 이 우주가 탄생하기 전에 태초에도 생겨나지 않았고, 이 우주가 다 사라져도 없어지지 않는 그 한 일물을 가지고 하나라 합니다. 사실은 그 하나는 다름이 아니고, 내가 누누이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내가 뭐든지 아는 성질입니다. 생각하는 그 성질이요, 내 마음이요, 내 의식이요, 그것을 통틀어서 뭐 하나라 하는 겁니다. 그 하나는 무형이다. 형상이 없다. 형상이 없으면서도 할 것은 다 하고, 알 것은 다 알고, 보고 듣고 맛보는 것도 다 스스로 묘하게 아는 성질입니다. 그걸 하나라 합니다. 그 성질이 바로 이제 그것이 바로 나의 생명의 진짜 그 실체고 본래 면목이고 참나고 진하고, 그걸 깨달아야만이 나는 누구인가, 나는 진짜 나는 어떤 놈인가, 그걸 깨닫는 겁니다. 그러면은 뭐 반야심경이나 법성이나 이런 모든 그 아무리 심오해도 고개가 끄덕끄덕해지죠. 아, 이런 말이었구나. 옛날에는 이런 것도 모르고 내 마음을 깨닫기 전에는, 내가 누구인지를 참나인지 깨닫기 전에는 그냥 뭐 절에서 하는 의식으로 뭐 입에 붙어 가지고 <clears throat> 뭐 법회 끝나고 나면은 마지막 부분에 마하반야바라밀타신경 관자재 보살행 이렇게 하고, 뭐 법성원중무이상 제법 뭐 입에만 붙어가 했죠. 그런 겁니다. 그래서 한번 뭐든지 공부를 하려고 하면은 뭐 모든 일이 그 실체 그 내용 진짜 알맹이를 그 철저히 그 파헤치려는 그러한 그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. 그러지 못하면은 뭐 시간 낭비하겠죠. 부질없이 그 시간 낭비하고 노력하고 그러지 않겠습니까? 내 마음이 하나 딱 고요히 정에 들어가 있으면은 일물도 없는 가운데 내 의식 머리통 속에는 환한 밝은 둥근 보름달 같은 그 의식만 있는데, 거기에서 또 하나 문득 한 생각을 일으켜 가지고 일으키면은 또 모든 행을 하게 되고, 내 마음을 하나 일으키면은 그 일으킨 그 방향으로 움직이게 되고 내가 행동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하나에 모두 있고 하는 것입니다. 그런데 또 많은데 하나 있어 하는 것은 그 많은 수많은 나의 행동과 생각들이 또 고요히 이렇게 <clears throat> 정에 선정에 딱 들어가지고 그걸 참선이라 합니다. 참선이나 뭐 선정이나 뭐 똑같은 소리입니다. 우리가 뭐 입정할 때 그 정자나 뭐 참선할 때 그 선, 고요할 선자, 고요히 참 모든 나의 생각과 의식과 마음을 싹 거두어들여 가지고 내 한 생각도 일어나기 이전 그 자리로 딱 정해들면은 뭐 아무것도 없어요. 아무것도 없고 오직 하나, 하나 많은데 하나 있어 하는데 그 하나로 딱 돌아갑니다. 그 하나로 딱 돌아가가지고 뭐 눈을 감거나 눈을 뜨나 앉거나 서나 딱 그 밝고도 역력하게 머리통 속에 환히 밝아 있는 그 의식, 그 빛에 딱 합일이 개합이 딱 되어 가지고 하나가 딱 되어 있으면은 그 세계가 바로 그 무량수 여래불 나무아미타불이고 그 자리가 바로 그 본래 면목이고 부모 미생전 자리고 참나 자리고 그 자리가 바로 열반 니르바나 그 자리입니다. 요 정도가 되어야 진짜 참, 이 참 옛날에 참 성인 부처님이 이렇게 이런 큰 법을 펴었구나 이런 생각이 드니까 얼마나 고맙고 눈물 나도록 고맙고 감사한 마음이 들겠습니까? 그래서 참 법당에 가고 절도 하고 오체투지로 절도 하고 예불도 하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러한 그 <clears throat> 천상천하에도 <clears throat> 없는 귀한 보물을 찾지 않고 찾으려고 생각지 않고 오로지 뭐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는 좋은 것들, 가지고 싶은 것들만 취하려고 뭐 아둥바둥 사는 것이 우리 사람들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진짜 보석은 자기가 가지고 있으면서도 찾으려고 생각도 하지 않고 노력을 하지 않고 오직 잠시 있다가 사라질 그 재물이나 물건들이나 내 건강에 대해서만 막 고군분투하면서 물고 뜯고 그래서 살죠.
요런 법을 딱 깨닫고 나서 살아가면은 사람이 그만 마음이 여여해져 가지고 아주 여일하게 뭐 급한 것도 뭐 빠른 것도 그런 그 생각 없이 그래 삶을 살아갑니다. 그러면서 이제 꼭 필요한 것은 우리가 뭐 목숨이 붙어 있는 한 뭐 의식주 묵고 입고 잘 공간은 있어야 되고, 또 내가 죽을 때까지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뭐 먹을 것도 있어야 되고, 뭐 차를 타고 다니면 차 기름도 떼야 되고, 아주 필요한, 꼭 필요한 것들은 <clears throat> 있어야 하기 때문에, 그래서 우리가 조금 이제 몸을 움직여 가지고 노력도 하고 그래 사는 겁니다. 이 더울 때는 또 선풍기로 또 부족하면은 한여름에는 에어컨도 하면서 틀고, 그렇죠. 그래 살면은 뭐가 뭐 참 더 구할 것이 있고 더 바랄 것이 있겠는가. 그냥 있는 그 자리가 바로 뭐 서방정토 극락세계고, 뭐 그 자리가 바로 뭐 청정법신의 그 비로자나불의 법신 자리이고, 구품연화대의 그 상품 상생하는 그 자리거든. 항상 나는 그 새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. 항상 나의 생명은 항상 새로이 일어나고 사라지고 일어나고 사라지고, 그러한 상태니까 뭐 지겹고 지루하고 뭐 허무하고 뭐 그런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. 항상 그 나는 <clears throat> 새로운 삶이라. 내 생각이 항상 다른 생각이 일어나고 사라지고 하니까 이 마음과 생각은 뭐 그 실체가 없으니까, 실체가 없는데도 희한하게 뭐 일어나고 사라집니다. 그것이 이제 궁금해갖고 나온 화두가 바로 이 먹고입니다. 이 먹고. 그것이 먹고 시심마이. 고래 돼야 진짜 화두를 할 줄 아는 사람이고, 우리가 완전히 깨달은 사람도 아시겠죠? 그렇게 딱 공부를 해가 살아가시면은 뭐 아무리 덥고 추운 날씨도 거뜬하게 견딜 것입니다. 마치겠습니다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